연립방정식을 풀기 위하여 기역을 니은에 대입하여 y를 소거하였더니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었다. 이때 상수 a의 값은, 자, 연립방정식 먼저 살펴봅시다. 첫 번째 식이 기역이에요. 첫 번째 식 어떻게 생겼냐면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. 자, 두 번째 식 니은입니다. 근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 기역을 니은에 대입했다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y 대신에 뭘 대입하면 될까요? 그렇죠. 이 엑스 플러스 일을 대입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식을 써봅시다. 삼 엑스는 그대로 두고요. 얘가 이 곱하기 y잖아요. 근데 y 대신에 무엇을 대입하냐? 이 엑스 플러스 일을 대입해달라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십이 된다고 합니다. 자, 곱하기 생략하고 괄호 앞이니까 이만 이렇게 써줄까요? 자, 그럼 괄호 풀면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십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칠 엑스가 넘어가면 얼마예요? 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얘가 어떻게 됐다 그랬냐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 이렇게 됐다 그랬거든요. 그래서 우변에 있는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요. 그럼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 이렇게 되잖아요. 아, 그래서 a가 칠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상수 a 값은 칠, 정답 삼 번입니다. 연립방정식 y는 이 엑스 플러스 오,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의 해가 x는 a, y는 b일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은, 자, 연립방정식을 살펴보니까 두 연립방정식 모두 y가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져 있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일단 기역을 니은에 대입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. 자, 여기 y는 이 엑스 플러스 오잖아요. 그러니까 y 대신에 뭘 대입하면 돼요? 그렇죠. 이 엑스 플러스 오를 대입해주면 식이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x항을 좌변으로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오 엑스가 마이너스 십오니까 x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얘를 기역에 한번 대입해 볼까요? 자, 그럼 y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이렇게 되잖아요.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니까 y가 얼마예요? 그렇죠. 마이너스 일이죠. 자, x가 마이너스 삼이고 y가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근데 x랑 a가 같잖아요. y랑 b가 같잖아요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, b가 마이너스 일인 걸 알 수 있어요. 근데 얘가 지금 궁금한 게 뭐예요? 그렇죠. a 마이너스 b의 값이 얼마냐 물었잖아요. a가 마이너스 삼이에요. 그 다음 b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죠. 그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정답은 일 번입니다.
연립방정식 사 엑스는 삼 와이 플러스 일, y는 오 엑스 플러스 칠의 해가 x는 p, y는 q일 때 p 마이너스 이 큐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첫 번째 식을 기역, 두 번째 식을 니은이라고 해봅시다. 자, 이번에는 니은을 기역에 대입해 볼까요? 자, 그러면 사 엑스는 삼, y 대신에 뭘 대입하라는 거예요? 오 엑스 플러스, 오 엑스 플러스 칠 대입하라는 거죠. 자, 얘는 삼 곱하기 y니까 삼 곱하기 y 대신에 오 엑스 플러스 칠 대입해 봅니다. 플러스 일. 자, 그 다음에 괄호를 풀어줘요. 그 다음에 x항은 좌변으로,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해서 계산하면 자, 마이너스 십일 엑스가 이십이니까 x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니은에다가 대입해서 y 값을 구해봅시다. 자, 그럼 y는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칠이니까 아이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죠. 자, x가 마이너스 이고요. y가 마이너스 삼이에요. 그런데 p가 x랑 같다 그랬으니까 p도 마이너스 이고 q가 y랑 같다 그랬으니까 q가 마이너스 삼인 걸 알 수 있죠. 그럼 p 마이너스 이 큐의 값을 구해봅시다. p는 마이너스 이고요. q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하면 얼마냐 물어본 거예요. 자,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예요? 곱하기 먼저니까 계산하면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p 마이너스 이 큐의 값이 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.